네, 제2회 2022년 여름 워크샵 및 4대 총재 취임 예배 무안 해제 대강 비치에 왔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곳, 하나님의 솜씨, 하나님의 작품, 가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아름다운 곳에 왔습니다. 오늘 무안 해제에서 충만한 교회를 심호하시는 우리 4대 총재이신 우리 안창남 목사님 잠깐 지역과 또 사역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여러분 보다시피 해변입니다. 여기는 대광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네.
과거에는 배를 타고 왔었는데 1년 전에 다리가 낮아서 이제는 아주 관광단지로 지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유명한 것은 이 말, 경 이렇게 말대회도 하고 여기서 또 여기는 특별히 또 회나 이런 게 좋고요.
오. 예.
또 여기는 낚시도 좋습니다.
예.
여기가. 그다음 여기 근처에 보면 또 증도라고 있습니다. 증도에 가면 문중경 전도사 순교 기념관이 있어요.
증도, 예.
그래서 우리가 다시 여러분 목회에 도전을 받고 내일 이렇게 다 보시게 되거든요.
잠깐 얘기 좀 해주시죠.
예.
문중경 전사 일대기를.
문중경 전사님은 우리 6.25 때
네.
자기 교회의 성도들을 공비들이 다 죽이려고 해변으로 모았습니다.
네.
모았는데 문중경 전도사님은 그 목포에 있어서 그 당시에 이성복 목사님 교회에서 있었는데 이성복 목사님이 들어가면 죽는다, 들어가지 말아라, 하루만 늦춰서 들어가라 했는데도 내가 안 들어가면 우리 성도들이 다 죽습니다.
네.
그래서 몸소 죽기를 각오하고 왔어요. 그게 이제 도착을 하니까 막 이제 앞에서 막 죽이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저들에게 무슨 죄가 있느냐? 죄가 있다면 내한테 있다. 나를 죽여라. 그래서 그 공비들이 저 여자는 저 연이라고 했어요. 저 여자는 암탉이다.
네.
씨암탉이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죽여야 된다 해서 죽창으로 막 찔러 죽였어요. 그래서 나중에 잘 안 죽으시니까 이제 총을 마지막 쏘서 죽었죠. 순교의 피가. 그래서 이 증도나 이 근처는 신앙심들이 다 좋고 또 많은 분들이 와서 도전을 받고 가요.
네.
요즘에 정말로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는 시대에 우리가 순교적인 그런 사명을 가지고 목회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총재님, 근데 그 문영현 종사님이 천사개 섬을 다니면서 고무신이 수십 개를 다니도록 전도를 하셨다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예.
내일 가면은 이제 그 영화를 볼 수가 있어요. 예, 영화를 볼 수 있는데 정말로 그분은 위대하신 분이고 섬으로 다니면서 섬마다 교회를 세우고 또 이제 주의 종을 세우고 또 다른 데 가서 개척하고 훌륭한 분이에요.
예. 예.
너무 훌륭한 분인데 내일 여러분이 만나게 됩니다. 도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 그럼 우리 임마누엘 50단장님, 용화수 목사님, 이 아름다운 자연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예, 먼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요.
아멘.
이렇게 지선협 선교팀을 통해서 이렇게 또 이곳까지 오게 하셔서 저희들 또 선교도 하면서 우리 안창남 목사님 특별히 또 4대 취임식에 같이 동참하게 하신 것도 감사드리고요.
네. 아멘.
또 선교지도 다니면서 이렇게 저희들을 또 안내해 주신다니 너무 감사하고 여기 와서 더욱더 믿음이 좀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눈으로 보고 저희들이 그냥 듣던 것보다 현지 와서 보면은 정말로 눈물 날 정도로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아멘. 네. 네. 네네네. 그렇죠. 예. 네.
순교 정신이 있었기에 저희들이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도 진짜 저희들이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하고 있는데 많이 은혜들 받고 가셨으면 좋겠고 너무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단호분들 참 축하드리고요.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예.
네, 여기 저는 처음 왔고요.
네.
참 하나님 은혜 속에 여기 이런 곳에도 와서 너무 기쁘고 좋아요.
네.
그리고 와서 보니 상상외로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네.
예.
저도 감동에, 예, 예, 너무나 감동입니다.
예. 예, 저도 감동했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임마누엘 선교단, 우리, 예,
예, 만나서 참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저기 목사님 저기 오시느라고 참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와 영광으로 돌리고 싶고요.
예,
예, 저도 여기 이곳에 처음 왔습니다.
예.
근데 너무 아름다운 곳이네요.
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예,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진짜 저희 용 목사님을 통해서 진짜 이렇게 오게 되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예. 네. 네,
제가 은혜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야, 네, 예.
아, 네. 저도 감사할 따름이죠.
네.
너무 해변가도 좋고 지선협 워크숍에 참석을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예. <laughs> 예, 맨 뒷자리에 고생 많이 하셨어요.
행복하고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불편하신데도 얼굴색 하나도 변하지 아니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 아궁방 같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예, 예, 지난번에 50도 너무 멋졌습니다.
<laughs>
<laughs> 항상 임마누엘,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여성 대표회장님, 예, 이 대자연에 오셨는데, 예, 자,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먼저 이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지선협 단체를 각별히 사랑하셔서 고문단 총재님들, 우리 또 총회장님 이렇게 오늘도 운전하고 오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이렇게 예, 오는 항 너무 이 주변 자연 하나님이 창조의 섭리가 너무 아름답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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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름답네.
그걸 제가 참 느꼈어요. 여기까지 너무나 정말로 정말 하나님의 일의 섭리 속에 창조하신 게 너무 영광스럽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우리 다시 이제 또 귀한 우리 안창남 총재님을 이번에 또 이렇게 우리 총회를 지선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세워주신데 너무 감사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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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예. 영력, 지력, 체력, 또 의술까지 겸비하신 이 시대에 불의 사자, 치유의 사자, 사랑의 사도, 참 훌륭한 이 해제에서, 무한 해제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예, 앞으로 수도권으로 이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예, 너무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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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재님, 예. 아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 이렇게 귀하게 또 이 모양 저 모양 우리 총재님께서 이제 많이 또 섬겨주시고 사랑으로 늘 섬기시는 그 모습이 제가 참 우리 안창남 우리 참 총재님 너무너무 귀하신 분이다.
예, 아멘, 아멘, 아멘. 예, 예,
벌써 이렇게 몇 년 됐잖아요.
그렇죠.
우리 총재님 참 저런 분이 어디 또 있을까.
예, 예, 그렇죠. 예, 서울에 오실 때마다 섬기셔요.
제가 예 너무너무 귀한 분이고 참 참 너무너무 귀한 분이에요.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단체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시는 이 모습 저도 기도하고 잘 하나님의 우리가 소원을 이루는데 하나의 동역자인 줄 믿습니다.
예, 예, 예. 아멘, 아멘.
모든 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 단장님, 우리 박순열 전사님, 예, 우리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참.
예, 예, 예,
할렐루야. 너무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잘 인도해 주셔서 이렇게 와서 너무 좋은 바닷가 이렇게 좋은 곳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멘, 아멘. 너무 좋아요.
우리 이사장 강영준 목사님 운전하시느라고 너무 애쓰시고 항상 우리 모든 지선협에 섬겨주시느라고 너무너무 수고가 많습니다.
<laughs> 아니, 예,
늘 감사합니다.
예.
항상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단법인 지선협, 이 아름다운 대강해수욕장 신안 섬에 왔습니다. 우리 지선협 지금 오고 있는 우리 동역자들도 많이 계신데요. 정말 이 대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너무나 신묘막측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아름다운 곳에서 우리가 이런 워크숍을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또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지선협 4대 총재님으로 취임하시는 우리 안창남 목사님은 이곳에 정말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시고 또 특히 애국인 근로자들을 많이 전도하시고 세례 주시고 양육해서 또 본국으로 파송하는 그런 특수사역도 병행해서 하시면서 농촌의 어르신들, 아픈 분들 또 치료사역도 목회사역도 훌륭하게 감당하시는 총재님이십니다. 다 이런 우리 귀한 존귀한 목회자들이 계시기에 우리 한국교회는 소망이 있고 또 더더구나 신안의 문정경 전도사님 순교의 피가 우리 한국 강산에 우리 한국교회의 그루터기가 되어서 많은 주의 종들이 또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 시대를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선교의 전초 기지가 되는 우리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같이 동참하지 못한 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응원합니다. 앞으로는 또 3회, 4회, 5회 해를 거듭할수록 워크샵이 더 아름답고 잘했다 이런 품평을 받을 수 있는 워크샵이 되도록 우리 실무진들과 우리 모든 총재단, 고문단, 우리 실행위원들이 더 섬기고 더 사랑하고 우리 발전적인 그런 모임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지도 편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화이팅!